2회말 기아타이거즈 공격 6번 타자 이루수 김선빈.
자, 다시 한번 일어납시다. 캡틴 김선빈.
작은 거인 기아의 김선빈.
누구?
그라운드 위에서 자유롭게 작은 거인 기아 김선빈.
박수 치면서 파이팅 김선빈. 박수 박수. 김선빈.
기아의 김선빈.
힘차게 쭉쭉쭉쭉쭉. 기아의 김선빈. 자, 바로 역전 가봅시다. 박수 치면서 황대인. 자, 힘차게 안타를 홈런을 날려라. 자, 오른쪽부터 출발.
안타를 날려라 홈런을 날려라. 기아 타이거즈 황대인 승리를 위하여 다 함께 외쳐라. 안타 홈런 황대인. 타를 날려라 홈런을 날려라. 기아 타이거즈 황대인 승리를 위하여 다 함께 외쳐라. 안타 홈런 황대인.
어깨.
자, 첫 타석이에요. 다음 타석을 위해서 더 힘내라고 박수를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8번 타자 3루수 변우혁.
자, 오늘 선발 출장한 변우혁 화이팅! 자, 우리 변우혁 선수를 위해서 다시 한번 응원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자, 힘차게 박수와 함께
타이거즈의 변우혁 안타 날려버려라.
홈런!
변우혁 홈런. 타이거즈의 변우혁 안타 날려버려라.
자, 홈런!
변우혁 홈런
자, 아래서 위로!
날려버려라. 워오오오 변우혁 안타 워오오오 날려버려라. 워오오오 변우혁 홈런.
자, 힘찬 목소리 쪽쪽쪽쪽쪽. 자, 이왕이면 홈런으로 함께 박수 치면서 좋았어! 변우혁!
타이거즈의 변우혁 안타 날려버려라.
아주 잘 받아쳤어.
변우혁 홈런. 타이거즈의 변우혁 안타 날려버려라. 변우혁 홈런
아래서 위로!
날려버려라. 워오오오 변우혁 안타 워오오오 날려버려라. 워오오오 변우혁 홈런. 워오오오.
자, 이번 찬스 잘 살려봅시다. 우리 9번 타자 한준수 선수를 위해서 오른손을 높이 들고, 자, 함께 갑시다. 오른쪽 왼쪽 한준수, 오른쪽 왼쪽 한준수,
Your time is up, my time is now. You can't see me, my time is now.
한준수, 한준수.
It's the franchise where I'm shining now. You can't see me, my time is now.
자, 힘찬 응원의 기운을 함께 모아 양손 높이 오른쪽 왼쪽 한준수, 오른쪽 왼쪽.
자, 파울 타구 주의하세요. 파울 타구. 자, 왼손으로 잡으려 하지 마시고 반드시 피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위험합니다. 자, 우리 다 같이 한준수 하면 외야를 가리키며 날려버려! 한준수! 자, 우리 응원의 힘이 필요합니다. 큰 찬 목소리로 다시 한번 한준수! 한준수! 자, 무릎 치고 박수 치고
안타 홈런 날려버려라, 날려버려라, 날려버려라. 안타 홈런 날려버려라, 안타 홈런 날려버려라.
자, 한 번 더.
안타 홈런.
리듬에 맞춰 다 같이. 파울 타구 조심하세요. 파울 타구. 자, 오늘 주말을 맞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셨기 때문에 네, 파울 타구는 다시 한번 주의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우리 어린이들 그리고 여성분들 부상당하지 않도록 네, 남성분들이 잘 보고 피할 수 있도록 네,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우리 한준수 선수에게 박수 박수! 그렇지! 한준수!
1번 타자
한준수!
Your time is up, my time is now. You can't see me, my time is now. It's the franchise where I'm shining now. You can't see me, my time is now.
얘는 역전이다!
기아 없이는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정말 정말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기아 없이는 못 살아. 정말 정말 못 살아.
자, 이제 타순도 한 바퀴 돌았고 승리를 위해 본격적으로 함께 합시다. 양손 높이! 김도영! 기!